<laughs> 이제, 이제 나와도 된대요. 네, 이제 <laughs> 나와도 된대요. 네, spellbook 선택 상자. 자, 이제 왔습니다. 왔어요. 자, 여기서 성공을 하면 오늘 로어랑 카베베 가져가는 거고, 만약에 실패를 한다, 조각 스무 개로 로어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전스를, 예, spellbook 제작 증서로 단 한 번도 성공을 못했어요. 단 한 번도. 자, 확률은 팔 퍼센트입니다, 형님들. 네, 전스업, 형님들 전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의 힘을 모아서, 원격 모아서 가겠습니다. 반쪽짜리 기사가 될 것인지, 카베베 로어, 로어 베테랑까지 배운 완벽한 기사가 될 것인지 바로 갑니다. 오! 아! 야! 가라! 와, 조각 스무 번째 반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와. 자, 드래곤 로어. 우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자, 좀 실험을 해야 되는데 우리 숙박 캐릭이 없기 때문에, 예, 혹시나 선착장에 와서 좀, 예, 같이 좀 실험 좀 해주실 분 계십니까 혹시? 카베베 없고 로어 없이 한번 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다 배운 다음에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스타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어제 한번 해, 하기로 해가지고 저분이랑 일 대일 했을 때 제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졌어요. 이기리라. 야, 아까보다 뭐야, 더 게임이 안 되는데. <laughs> 그렇지. 아, 평소에 쟁할 때 제가 피를 이거밖에 못 뺐나요? <laughs> 어, 반피도 못 뺐어요. 안 되겠습니다. 일단은 카베, 카베 배울게요. 자, 카베 배웠고, 자, 로어 갑니다. 이제 죽었다, 이제, 진짜. 어! 자, 카운트 주십시오. 야, 뭐야! 앞서고 있어.
로쿨 한 번만 더. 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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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래도 아까보다, 아까보다는 좀 피를 많이, 확실히 많이 빼긴 했죠. 네, 확실히 많이 빼긴 했는데. 자, 갑니다. 한 번은 좀 이겨봤으면 좋겠는데. 아, 나이스. 이때다! 빵! 오케이, 모르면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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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전스 두 개 차이. 거의 뭐 반피도 못 빼던 상대를 전스 두 개. 세 개죠. 로 베테랑까지 하면. 확실히 이제 제가 로어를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없었는데, 빨턴만 저한테 거의 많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로어까지 다 들어가니까. 잠깐만요. 명중이랑 근댐 저보다 낫다고요? 명중, 근댐, 방어도 사십이 방이 낮은데 간신히 이기는데 <laughs> 이거 만이다. 아, 진짜 만이에요, 만. <laughs> 이제, 이제 나와도 된대요. 네, 이제 <laughs> 나와도 된대요. 많이, 많이 큽니다, 이게. 물방 칠십 갖고 못 갖고가 되게 크죠. 네, 확률도 더 잘 걸리고 하니까. 아, 카메가 공명을 막아요? 아, 진짜 무조건 써야겠네. 야, 또, 또 턴을 먼저 써버렸어요. <laughs> 잠깐만, 씨. 아, 나 기사전에는 제 아예 카메라를 안 감았거든요? 총사랑 싸울 때나 그때만 감았지. 아, 저는 기사랑 할 때 뭐 마법 데미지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안 했거든요? 아, 무조건 감아야겠네.
야, 확실히 카메를, 예, 감으니까, 예, 카메라가 벗겨지네. 야, 이때까지 내가 진 이유가 이거였어요. 로우 맞고 그냥, 예. 이게 맞네요. 음. 아, 오토마우스로 카메 미친듯이 감는 게 공명 방어 때문이다. 데미지, 명중, 방어가 제가 다 높거든요. 이제 저도 카베베랑 로어, 로어 베테랑까지 있으니까 사실 질 이유가 없는데. 다른 분이랑 한번 해볼게요. 저분이 조금 더 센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이상 맞지만은 않겠습니다. 받아라 로어! 받아라! 아씨. 자, 오에 들어갔고, 저쪽도 오에 들어갔고, 자, 턴픽 났고, 야, 야, 깔끔하게 이겼다 이거는. 어? 카메 안 썼어요? 아, 저분 카메라 안 감으셨다고 합니다. 다시. 야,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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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 판, 한 판 한다고요? 여기 와서 한, 한 대까리 하는 건데, 그지? 뭐 어디 갔어요, 지금? 아, 뭐 싸우다가 전장이탈 뭡니까, 이거 갑자기. <laughs> 방송사고. <laughs> 긴장하셨네. 긴장, <laughs> 네, 긴장하셨어. 고고고고! 자, 로어의 빨턴까지 연턴 들어갔습니다. 자, 반대로 빨턴으로 되돌려줬는데 원스타님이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또 빨턴 들어갔고요. 네, 깼습니다. 로어까지 반대로 맞고, 자, 지금 비등비등해졌어요. 지금 다시 팔 턴 넣으면서, 네, 결과를 알 수 없는 상황. 그래서 기사는 턴전이죠. 아, 원스타님의 피가 점점 말리고 있습니다. Awakening 없습니까? 어, 없습니까? 로어까지 다이! 까비. 영원님 오줌 발사, 예, 멘트 날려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오늘 감사했습니다. 적혈분들. 네, 네, 감사했습니다. 얼마 뭐 지금 서버 이전 때문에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뭐 마지막에 이렇게 또 매너 있는 모습 보여줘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하지만 뭐 차단은 다시, 예, 박을게요.